안녕 여러분, 슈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꿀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요즘 굉장히 잘 쓰고 있는 꿀템들을 한가득 제가 또 모아가지고 왔거든요. 빠르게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가장 첫 번째로 짠! 요 바디 미스트입니다. 요거는 달바 제품인데 제가 괄사 마사지 덕후인 거 아시죠? 근데 괄사 마사지를 할 때는 꼭 바디 오일이나 바디 미스트, 뭐 바디 로션 등등을 듬뿍 발라주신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주셔야지 피부에 자극이 덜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 오일도 사용을 해보고 로션도 사용을 해보고 다 했는데 가장 간편한 게 요거였어요. 오일이나 로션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 듬뿍듬뿍 바르려면 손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발라줘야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괄사를 하려고 보면은 손에 이제 유분기가 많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끌거려가지고 손도 또 깨끗이 씻은 다음에 괄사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게 되게 번거로운 거예요. 근데 요 달바 미스트는 그냥 칙칙칙칙 뿌려주기만 하면 되니까 손에 묻는 것도 없고 그 위에 바로 괄사 마사지를 해주면 굉장히 간편하단 말이에요. 잘 마르지도 않고 마사지를 할 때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턱 라인이랑 쇄골 부분에 이거 칙칙칙 뿌려주고 팔뚝에도 칙칙 뿌려서 팔뚝 마사지까지 해줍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미리 쟁여놨어요. 요거는 이제 떨어지면 불안템이거든요. 요건 두 통째거든요. 두 통째인데 지금 또 이 한 통을 다 비웠어요. 그 다음으로는 요즘 장원영님 트위티뱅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따라해보고 싶은데 파마로도 할 수가 있는데 금액이 굉장히 비싸다고 들었어요. 이 앞에만 이렇게 살짝 하는데. 그래서 저만의 방식으로 요즘에 이렇게 앞머리를 살짝 고정해가지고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에뛰드 오마이 래쉬 마스카라 일 호 top coat 요거랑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헤어 쉐딩 요거 두 개만 있으면 트위티뱅을 따라할 수가 있어요. 우선 에뛰드 top coat를 사용해서 손에 최대한 많이 덜어내요, 얘를. 이 묻어있는 거를. 그 다음에 앞머리를 손으로 고정시키고 최대한 나에 있는 잔머리들을 다 끌어 모읍니다. 앞으로. 그 상태에서 모양을 내주는 거죠. 양쪽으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내 얼굴에 어울리게 모양을 잡아주고 나서 살짝 말려줘요. 말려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요거를 발라주는 거예요. 투쿨포스쿨 제품을 사용해서 내린 부분에 살짝 톡톡톡톡 발라주세요. 그러면은 이 잔머리 내린 부분을 살짝 눌러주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러워요. 이 단독으로 사용을 했을 때보다. 좀 자연스러운 트위티뱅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좀 어려 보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있는 앞머리를 끌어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트위티뱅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조합으로 사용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샴푸예요. 이거는 지금 한 통을 다 비웠거든요. 한 요 정도 남았어요. 이것도 제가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렇게 한 통을 더 쟁여놨어요.
이거는 그로우어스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게 향이 진짜 좋아요. 어떤 향이냐면 장미향인데 장미랑 솜사탕을 섞은 느낌? 약간 장미향인데 좀 달달해요. 그래가지고 하고 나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 있죠? 이 옷 색깔을 향으로 표현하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게 트리트먼트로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 트리트먼트도 같이 사서 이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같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향기 지속력이 좀 더 오래 가거든요. 패키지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태국 여행 갈 때 요거는 제가 챙겨갔었거든요. 그 친구도 맡더니 너무 좋다는 거예요. 태국에 있는 제 친구도 너무 좋대요. 근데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 같대요. 그래서 어? 무슨 향? 그랬더니 이 조말론 향수 중에 요거랑 똑같은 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뭔데 물어봤더니 딥디크의 롬브로단로 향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친구가. 이 향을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그럼 향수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그 한국으로 돌아갈 때 면세점에서 이 향수를 구매했거든요. 근데 진짜 향이 똑같아요. 조금이라도 다른 게 없어요. 아 그냥 존똑, 아예 똑같아요. 요거 샴푸를 하고 그다음에 요거 이게 no wash 트리트먼트거든요. 그래서 머리 말리기 전에 칙칙칙 뿌려준 다음에 말리고 나서 활용 점정으로 딱 뿌려주면 나는 그냥 장미 솜사탕이야. 내 자체가 그냥 장미 솜사탕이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가격대가 됐거든요. 면세 가격으로 이십만 원 좀 넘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 향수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샴푸랑 no wash 트리트먼트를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 향 너무 좋아요. 향 지속력이 그렇게 길진 않는데 향 자체가 너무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요즘 엄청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샴푸 그리고 no wash 트리트먼트입니다. 그 제 살결 구원템 영상을 보셨다시피 제가 바디 제품들에 진짜 관심이 많아요. 제가 이런 살결에 되게 민감해가지고 살결 관련 제품들을 엄청 많이 사보는 편인데 제가 또 찐템을 하나 알아냈습니다, 여러분. 짠! 이 제품이에요. 이게 뭐야 싶으시죠? 샤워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body wash 제품을 짜가지고 거품을 내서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거든요. 샤워볼처럼 그냥 닦아주시면 돼요, 피부를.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바디 스크럽 제품은 사실 매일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데일리로 사용이 가능한데 요걸로 피부를 이렇게 닦아주고 나면 제가 좋아하는 바디 스크럽을 한 것처럼 피부가 엄청나게 매끈해집니다. 일반 샤워볼 사용하는 거랑은 느낌이 달라요. 이게 처음에는 조금 자극적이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세게 안 문질르셔도 되거든요. 굉장히 그냥 낀 상태에서 살살 살살 이렇게 문질러주시면은 물로 헹구고 났을 때 살결이 보돌보돌 매끈매끈해지거든요. 보시면은 저 보이세요? 피부 이렇게 광나는 거? 광이 나요, 이렇게 피부에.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서 피부결을 매끈매끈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거기다 이제 보습감을 더해준다? 끝! 피부결 끝! 제가 원래부터 피부 결이 좋지 않았어요. 좋지 않았는데 관리를 해가지고 지금 피부결이 좋아진 거거든요. 근데 관리를 하게 된 계기가 그걸 뭐 뱀살이라고 하나요? 피부에 각질이 쌓이면은 그 부분이 엄청 오돌도돌 뱀살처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제가 관리를 잘 못했었는지 그런 살들이 점점 생기는 거예요, 제 몸에. 그래서 그걸 없애려고 별짓을 다 해봤는데 찾은 해답이 바디 스크럽이었거든요. 근데 바디 스크럽은 매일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데일리로 관리하기에 뭐가 있을까? 일반 샤워볼들은 조금씩 아쉬워. 마무리감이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 매끈매끈한 느낌 자체가 좀 아쉽거든요, 제 기준. 근데 그때 마침 이게 시딩용으로 저한테 들어온 거예요, 제품이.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거의 매일 사용을 하고 있고 이것도 제가 태국에 가져갔었거든요. 태국에 가져가서 태국에서 거의 얘로 제 피부결을 지켜냈어요. 이것도 제가 친구 쓰라고 놓고 왔거든요. 저는 한국에 와서 또 구매를 하고. 근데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친구가 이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다고 언제 또 공구 열리냐고 자기 하나 더 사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요거랑 요거랑 원래 같이 나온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것도 일반 body wash 제품이랑 다른 게 바디 셀룰라이트 있죠? 셀룰라이트 개선에 임상실험이 완료된 효과가 있다고 인증이 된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랑 얘랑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요게도 살짝 조, 조금 조그마한 알갱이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쭉 짜가지고 피부에 문질문질 해주시면 그 알갱이가 터지면서 피부를 좀 더 매끈하게 만들어줘요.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공구 요청을 해서 이번 주에 오픈이 되거든요. 그래서 최저가로 오픈을 할 예정이에요. 바디 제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거 꼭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저의 찐 진짜 바디 데일리템이거든요. 무릎, 팔꿈치, 엉밑살에다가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진짜 진짜 매끈해져요. 그리고 이 글러브 모양이라서 간편하고 굉장히 위생적이에요. 사용하고 딱 걸어놓으면 되거든요. 다른 샤워 볼들은 아무리 통풍 잘 되는 화장실에 놔둔다고 하더라도 뭔가 위생적으로 속까지 뽀송뽀송하게 마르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찝찝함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다. 저는 이게 하나 있는데 양쪽에 쓰고 사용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더 구매해가지고 양손으로 관리를 해줄 예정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관리를 해주신 다음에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보습이 중요하다고 했죠. 요즘 제가 또 잘 쓰고 있는 보습 제품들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레피소드 인 더 엘리베이터 바디로션. 저는 바디로션을 사용할 때 물기가 살짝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거든요. 그래야지 좀 흡수력이 더 좋아져가지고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이 물기가 살짝 있는 상태에서 발라도 굉장히 발림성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향도 너무 좋아요. 향도 너무 좋은데 보습력까지 좋아. 그래서 요즘 엄청나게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은은하고 굉장히 은은한 꽃향이 나는데 보습력이 진짜 좋아요. 근데 이런 보습력이 좋은 바디로션들이 발림성이 뻑뻑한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흡수되고 발림성도 너무 좋아서 요즘에 엄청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얼굴 피부보다 몸 피부가 더 건조한 피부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로션을 사용하고 나서도 약간 보습력이 부족하다 싶을 때 오일을 사용을 해주는데 요즘은 이것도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바세린 제품이거든요. 바세린 코코아 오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어쨌든 바디 오일이기 때문에 보습감은 당연히 좋고 그다음에 요거 향이 로라메르시에의 가장 유명한 엠버 바닐라 향이 있는데 이 향이랑 향이 진짜 비슷해요. 요거는 로라메르시에 핸드크림인데 요거 바디로션 가격대가 좀 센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향이 진짜 거의 흡사한데 가격도 착하고 몸에 부담 없이 발라주기 좋아가지고 요즘에 요 로션 발라주고 요 오일을 사용을 해주거든요. 근데 또 이거 두 개 향이 섞이면 또 향이 그렇게 좋아. 근데 이 오일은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게 그 엠버 바닐라 향도 엄청 달달해요. 진짜 엄청 달달한 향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엄청 달달해요. 그래가지고 달달한 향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비추천해요. 이 제품은 좀 호불호 없이 다 무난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향이라면 이거는 진짜 달고 약간의 무거움이 있어서 평소에 엠버 바닐라 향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이 글러브 사용해서 살결 탁 정리해준 다음에 탁 물기 있는 상태에서 이 로션 찹찹찹 발라주고 그 위에다가 코팅하듯이 이 오일까지 찹찹찹 발라준 다음에 탁 나오면 기분 좋게 잠들 수 있다. 굉장히 보돌보돌 향기까지 좋으니까 내 자신을 진짜 사랑하고 있는 느낌? 그래서 요즘 이런 부분에서 또 힐링을 또 찾고 있답니다. 제가 아까 샴푸를 소개하면서 이거를 소개했었어야 되는데 이 제품이에요. 샴푸 브러쉬거든요. 샴푸 브러쉬? 샴푸할 때 두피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시원해요. 그냥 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런 두피 마사지 샴푸 브러쉬를 사용해주면 훨씬 더 시원하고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그 거품도 훨씬 잘 나고 샴푸 브러쉬를 한번 사용하면 맨손으로 못해요. 괄사로 두피 관리해주는 게 조금 너무 아프다, 너무 자극이 많이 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샴푸 브러쉬 사가지고 머리 감을 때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이게 훨씬 더 말랑말랑한 재질이어가지고 괄사보다 덜 아프거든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 아임프롬 허니마스크 워시오프 타입의 마스크 제품인데 이거를 제가 지금 다 썼어요, 거의. 짠! 지금 거의 공병인데 이거는 제가 어떨 때 썼냐면 술 먹은 날, 술 많이 먹은 날 힘들어가지고 세안을 못하고 잠드는 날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날은 다음날 피부 상태가 엄청 거칠거칠해져요. 그래서 그럴 때 이거를 사용을 해주는데 피부에 얘를 탁 싹 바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얘를 딱 발라주고 피부를 이렇게 진정시킨 다음에 얘를 싹 걷어내서 닦아내면은 푸석푸석하고 막 거칠었던 피부가 확 살아나는 느낌? 굉장히 촉촉해져요. 피부 자체가. 그리고 일단 향이 진짜 리얼 꿀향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올리고 있는 것부터 힐링이야. 그 꿀 향이 너무 좋아서. 그거부터 이미 힐링인데 딱 닦아내면은 엄청나게 피부가 촉촉해져요. 피부가 약간 리셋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거를 자주 사용을 해줬거든요. 보습감도 보습감인데 피부 자체에 이제 영양을 때려 박는 느낌? 어, 이건 써봐야지 알아. 이건 진짜 촉촉하고 피부가 이렇게 탱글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는 아니더라도 피부 상태가 진짜 안 좋은 날 얘를 사용해주면 피부 상태가 다 돌아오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항상 구비를 해놓고 사용을 하려고 하는 제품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금방 쓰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그 다음! 제가 원래 숙취가 너무너무 심해서 술을 잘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과 이 제품을 알고 나서부터 숙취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laughs> 우선 처음 효과를 봤던 게 이거거든요. 제가 괄사를 맹신하는 것처럼 숙취 쪽으로 맹신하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이거를 먹고 안 먹고 다음날 상태가 달라집니다, 정말. 저만 느낀 게 아니라 제가 이걸 또 맹신해가지고 여기저기 다 추천하고 다녔어요. 이걸 막 여러 개 산 다음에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먹고 술 먹어봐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원래 숙취가 심했던 제 친구들도 요거를 먹고 약간 광명을 찾았다고 하거든요. 그 대신 요거는 하나만 먹- 먹어서는 효과가 없고 술 먹는 중간중간마다 얘를 한 세 개 정도를 먹어줘야지 좀 효과가 있어요. 하나 먹는 것보다는 중간중간에 세 개 정도 먹어주면은 다음날 숙취가 아예 없습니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요 상쾌한 요거 먹은 날은 숙취가 없어요. 참 이걸 알게 돼서 좋기도 하지만 얘 덕분에 너무 믿고 술을 먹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서 이게 좋은지 안 좋은 <laughs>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간 제 술 인생은 요거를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숙취 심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먹어보세요. 망고 맛이랑 라즈베리 맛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망고 맛이 더 맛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 인스타그램 지인 중에 한 명이 이 제품이 숙취에 그렇게 좋다고 스토리에 올린 거예요. 그래서 숙취에 좋다고? 근데 알약 형태야. 하나만 먹으면 된대. 너무 간편하잖아. 그래서 제가 이걸 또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건 해외 배송이라서 좀 오래 걸렸어요, 배송이. 이렇게 다섯 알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건 술 먹기 전에 하나만 먹으면 돼요. 근데 이것도 효과가 좋아요. 이것도 다음날 진짜 숙취가 없어. 그래서 이것도 원래 쟁여놨던 걸 다 먹어가지고 쟁여놨답니다. 요거 아니면은 요거를 가지고 나가는데 아무래도 요게 알약 타입이어가지고 갖고 다니기가 편하고 요건 하나만 먹어도 다음날 숙취가 없어서 요즘은 좀 요거를 많이 먹긴 하거든요. 좀 접근성이 좋은 건 아무래도 이 상쾌한이다 보니까 이 상쾌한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다, 나도 알약으로 된 거를 먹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히말라야 제품 구매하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은 짠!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오프숄더 같은 거 입을 때 입는 브라렛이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안쪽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흘러내림 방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입어본 오프숄더 브라렛 중에 가장 편하고 안 흘러내리고 딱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화이트랑 블랙도 사가지고 돌려서 입고 있거든요. 태국 여행에서도 이걸 정말 정말 잘 입었었고 가슴도 딱 잘 잡아줘서 굉장히 이번 여름에 잘 입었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추천드리려고. 그 다음에 그 이 전편 그 뷰티 디바이스 추천 영상에서 그 갈바닉 기기 제품이랑 비타민C 제품 궁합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제가 요즘에 비타민C 앰플 제품을 굉장히 열심히 바르고 있는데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메디큐브 딥 비타C 앰플이에요. 요거는 메디큐브 측에서 제품들을 여러 가지를 저한테 보내주셨었거든요. 제가 요즘에 비타민C 제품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요게 있길래 한번 써봤는데 오, 효과가 좋은 거예요. 이게 굉장히 고농축 비타민C 앰플이거든요. 요게 처음에 피부에 발랐을 때 살짝 따가울 수 있어요. 저는 살짝 따가웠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매일 밤마다 거의 갈바닉 기기랑 같이 사용을 해가지고 발라줬었어요. 근데 진짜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이 눈가 쪽에 제가 기미가 살짝 있었거든요. 그게 살짝 옅어지고 안색이 확실히 환해지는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 근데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갈바닉 제품이랑 사용을 했을 때 더 흡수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갈바닉 기기 집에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저는 이걸 다 쓰면은 재구매할 의사도 있을 정도로 너무 효과가 좋았어요. 그 대신 매일 꾸준히 밤마다 사용을 해줬어요. 근데 좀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따가우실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 후기 꼼꼼히 검색해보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효과가 너무 좋았어. 추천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야채를 많이 먹으려고 좀 노력 중이에요. 그중에서도 오이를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데 오이를 세척하기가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이 제품을 발견했거든요. 베지 아쿠아라는 제품인데 이게 과일이나 야채에다가 그냥 칙칙칙 뿌려준 다음에 일 분 뒤에 헹궈서 먹으면 되는 굉장히 간편한 제품이에요. 농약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를 해준대요. 식초 사용해가지고 막 빡빡 닦고 이럴 필요가 없이 과일이나 야채 표면에다가 이렇게 칙칙칙 뿌려주고 일 분 뒤에 한번 헹궈주기만 하면 끝! 그 상태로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간편하죠? 이것도 요즘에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야채, 과일 많이 드시는 분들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목걸이라든지 팔찌는 거의 잘 안 바꾸는 편이거든요. 한번 차면은 잘 안 빼요. 제가 유일하게 이제 바꿔 끼는 게 반지거든요. 짜잔, 이렇게 반지. 반지는 이렇게 빼고 끼기가 비교적 쉽기 때문에 제가 이런 반지를 좀 많이 사는 편인데 그중에서 제가 이 제품을 너무너무 요즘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냥 이런 실반지인데 이런 실반지가 너무 얇아도 안 예쁘고 너무 두꺼워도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적당해요. 제 손가락이 딱 예뻐 보이는 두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또 무광이에요. 심지어 무광.
제가 이거 유광도 있는데 무광이 뭔가 요즘 더 시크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무광으로 두 개를 사가지고 지금 레이어드해서 끼고 있는데 이런 반지 매치 같은 거 하는 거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심플한 타입의 실반지만 껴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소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 무광 실반지를 굉장히 추천드려요. 이게 두께가 진짜 딱 손가락이 예뻐 보이는 두께예요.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고 딱 적당한 굵기의 실반지여가지고 어느 정도 존재감이 있으면서 손가락을 예뻐 보이게 만들어줘서 요즘에 되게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저는 좀 지금 다른 애들이랑 레이어드를 했지만 이 실반지만 껴줘도 되게 예쁘거든요. 가장 무난무난하게 예쁜 디자인이어가지고 이 무광 실반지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